그거를 애초에 깔고 나서 그걸 전제로 그림을 시작하신 분들은 저는 오래 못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처음에 버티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아까 뭐 이야기하기로 했죠? 그림을 그만하는 게 나은 5가지 유형의 사람들, 그리고 그림을 그리지 말아야 할 사람에 대해서 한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찔리시는 분들 여기 계실 거예요. 이거 분명히 들으면 아! 이거 난데! 뭐 이럴 수도 있는데 너무 뭐 진지하게 느끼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거 보통은 제가 봤을 때 이거에 포함되지 않은 사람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약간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자극적이죠, 굉장히. 자, 그림을 그만하는 게 나은 5가지 유형의 사람들, 어떤 사람이 있을까? 자, 1번. 자, 잠깐, 잠깐, 이거 키워야 돼. 내 얼굴이 잘 보여야지, 기왕이면. 적으면서 할게요. 또 선생님처럼. 학생이 딱 있죠. 자, 1번. 노력 없이 욕심만 많은 사람들. 예, 그런 사람들 되게 많죠. 그림은 굉장히 잘 그리고 싶어, 내가. 근데 노력은 하기 싫어. 근데 저 사람만큼 잘 그리고 싶어. 그리고 저 사람은 별 노력을 없이도 그냥 잘 그리는 것 같아. 나는 왜 안 늘까? 고민만 하는 거지. 전혀 노력 아무것도 하지 않는데 그냥 잘 그리고 싶은 사람들이 보면은 꽤 있어요. 그림을 그리다 보면은 막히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런 부분을 어떻게 보면 넘으면서 계속 발전을 하는 게 맞거든요. 아무 노력도 하지 않고 하기 싫은 거는 피해버리면서 계속 그림을 그린 사람들은 사실 그림이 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솔직히 그림으로 먹고 사는 것보다는 취미로 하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실력은 날로 먹을 수 없는 것. 그렇죠. 그런 사람들이 또 그게 있어. 이게 자기가 노력해서 뭔가 실력이 올라야 되는데 다른 사람들은 막 이렇게 일취월장 한단 말이죠. 근데 그게 막 자기는 꼴 보기 싫은 거야. 그래서 그 사람들을 평가절하 하면서 자기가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나쁜 버릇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되게 많아요. 반성하셔야 됩니다. 자기의 그런 것들을 남한테 풀지 마세요, 절대. 그리고 두 번째, 생각하는 게 너무 싫은 사람. 네, 여러분한테 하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너무 찔려하실 필요 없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한테 하는 이야기가 절대 아니니까 여기에는 관여되는 사람은 한 분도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생각하는 게 싫은 사람, 이게 또 뭔 말이냐. 그림을 그리다 보면 예전에는 이제 그런 경험이 다들 있으실 거예요. 나도 어떠한 생각을 굳이 않고 몸이 이끄는 대로 가면은 그냥 이렇게 샥 그려졌던 그때가 있으셨을 것 같아요. 이제 그게 한계가 생깁니다. 그 한계가 이제 생기면 그때부터 어느 정도 자기가 하는 것에 대한 생각과 공부를 같이 겸해야 그림이 더 늘 수 있고 계속적으로 지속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림을 그릴 때 계속 생각하면서 작업을 해야 됩니다. 특히나 컨셉 디자인. 컨셉 디자인은 진짜 특히 정보력이 재산인 것 같아요. 디자인을 할 때 정말 많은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걸 어떻게 할 거냐, 그리고 나중에 이 디자인이 움직일 때, 그리고 행동을 했을 때까지 그런 생각까지를 전부 계산을 해서 디자인을 해야 됩니다. 근데 그게 너무 귀찮은 분들은 글쎄요, 어떠한 작가들이랑도 이야기를 해도 본인의 생각들이 많이 투여가 되는 그림을 그려요. 적어도 그걸로 돈을 받고 일하시는 분들은 다 그렇게 하거든요. 근데 그게 싫다 하면은 이제 그림으로서 프로가 되는 건 쉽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세 번째. 자, 1번과 2번에 어떻게 보면 함축적인 이야기이고 겹쳐지는 이야기일 수도 있어요. 자신에 대한 그림, 다른 사람의 그림을 봤을 때 고민을 안 하는 사람들, 이 작가는 어떻게 이 그림을 그리게 됐을 거에 대한 고민이라든지 이런 것들, 그리고 어떻게 해야지 더 발전하고 더 나아갈 수 있을 거라는 고민, 그런 것들을 고민하지 않은 사람들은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4번, 재미가 없는 사람들. 그림을 그릴 때 아, 나는 이게 너무 하다 보니까 재미없고 지치고 따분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물론. 근데 그게 너무 지속적으로 앞으로 이런 것들이 계속되면은 내가 할 수 없을 거라는 뭔가 자신감이 없어지는 사람들, 그런 생각들이 영위하는 사람들은 글쎄요, 저는 오래 지속하기 힘들 거라고 생각해요. 일단은 이거 자체가 즐겁고 재밌어야 꾸준히, 그리고 자기를 계속 노력하게 만들 수 있어요. 그림 그릴 때 재미가 없는데 재능은 출중한 사람들은요, 저는 모르겠어요. 저는 그런 사람들을 본 적이 없어요. 적어도 흥미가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재능이 출중하고 열심히 해서 그 정도의 레벨까지 가는 사람들이 보통이거든요. 근데 재미가 없고 흥미가 없다? 근데 그림을 그린다? 오래 지속하기 힘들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무튼 즐겁고 재미있게, 그러면서도 자신을 계속 수련시키는 것들에 대한 것들까지도 자기에게 재미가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누가 그랬음 재능은 재미있는 능력이라고. 오, 좋은 말이네요. 그리고 다섯 번째, 돈이 될 것 같아서 하는 사람, 그리고 그 소득으로 내 생활을 영위하려고 하는 사람. 네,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 말은 즉슨 일단 기본적으로 그림 그리는 사람들은 큰 돈을 벌기에는 저는 쉽지 않다고 생각해요. 물론 이 직업에서도 엄청난 장인들이나 오래 하신 분들, 그리고 사업적으로 연기하신 분들, 그림을 그리신 분들은 물론 돈을 많이 버시고 잘 버시는 분도 계시긴 하죠. 근데 보통 직장인들을, 적어도 처음에 시작한 분들은 그림이나 예술로는 정말 우리나라에서는 돈 벌기 쉽지 않다. 이거를 일단 깔고 시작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물론 나중에 더 잘 돼서 돈을 많이 벌 수는 있어요. 잘 돼서 진짜 우리나라 최고의 유일한 어떠한 스타일의 작가라든지 그런 분들은 나름 돈을 많이 벌겠지만, 그거를 애초에 깔고 나서 그 돈이라는 걸 전제로 그림을 시작하신 분들은 저는 오래 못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처음에 버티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먹고 살 정도만이라도 벌었으면 좋겠네요. 먹고 살 정도는 저는 벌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 정도는 되는데 막 욕심 되게 많은 사람도 있잖아요. 이걸로 뭔가 진짜 일확천금을 벌어야 되겠다, 이런 분들은 시작 안 하는 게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 분들 차라리 뭐 금융 쪽이나 뭐 다른 쪽으로 가시는 게 더 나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이 정도 좀 재미없는 이야기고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냥 개인적으로 제 생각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약간 좀 어떻게 보면 뭐뭐를 하지 마라라는 말 자체는 저는 사실 잘 안 하긴 하는데, 뭐 가끔 이런 고민을 하고 과연 내가 이렇게 잘하고 있나라는 거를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이야기도 한 번씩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야기를 했고, 예술로 큰 돈을 버는 건 포기해라. 포기는 아닌데 처음에가 쉽지 않다고요. 처음에 시작을 그렇게 시작하면은 오래 지속하기 쉽지 않다, 그 말이죠. 돈 많이 버는 분들 계세요. 근데 그게 일반적인 건 아니란 말이죠. 뭐 다른 것도 마찬가지긴 하겠지만, 그래서 처음에는 열정이 참 중요하고, 그거를 이제 지속하면서 재미를 추구하고, 그리고 노력을 하고, 나중에 그거를 어떤 사업에 연계를 해서 돈을 많이 벌 수는 있겠지만, 그리고 아니면은 정말 스페셜리스트가 돼서 자기만 할 수 있는 거를 찾고 진짜 아무도 따라할 수 없는 그런 경지에 가서 돈을 많이 버는 건 가능하겠지만, 그림을 시작하고 나서 그 초기에는 정말 힘든 그 계단을 걸어야 되는데, 처음부터 돈을 많이 벌려고 그 그림을 시작했다라면 그 계단을 한 칸 한 칸 올라가기가 쉽지가 않을 거예요. 근데 그림 그리는 사람들 대부분 재밌어서 일을 하는 거라 생각합니다. 저도 이게 그림 자체가 너무 재밌어서 시작한 일이죠. 저는 게임도 너무 좋아하고, 그리고 게임 제작도 너무 좋아하고, 그림 그리는 거 너무 좋아하고, 캐릭터 만드는 거, 저는 배경 그리는 것도 너무 좋아해요. 그리고 뭐 야한 거, 아니 그건 말씀 안 드리고, 그런 것들을 되게 좋아하다 보니까 이 직업이 저한테는 정말 딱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번도 후회해 본 적이 없어요, 이 직업을 선택하고 나서. 근데 선뜻 다른 사람에게 이 직업을 추천한다라고 한 사람을 저는 거의 못 봤어요. 근데 저는 이 직업이 저는 정말 좋고, 근데 그냥 그림만 그리면 저도 재미없었을 것 같은데 그걸 통해서 여러 가지를 또 제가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참 재밌는 것 같아요. 여러분 다 하실 수 있는 부분이고, 열심히 하고 재밌게만 하시면은 분명 여러분이 원하는 바 이룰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흥미가 있었는데 점점 사라지면 어떡할까요? 저도 예전에 흥미가 있다가 계속 그리다 보니까 약간 지치긴 해요. 근데 글쎄 그게 정확하게 어떤 수준이라는 걸 제가 알 수는 없긴 한데, 좀 더 오래 해보시고 그거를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기를 아는 거는 자기 스스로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는 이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플리즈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